WBC 대표팀 평가전 일정. WBC 대표팀이 15일 훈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NC와의 평가전을 시작으로 앞으로 몇 경기의 국내팀과의 평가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정을 한번 알아보죠. <clears throat> 16일 NC와의 평가전은 7이닝으로 진행되었고 대표팀이 8대2로 이겼습니다. 선수들 피로를 고려한 진행이며 컨디션 체크 차원의 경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을 보시면 20일 기아 타이거즈, 23, 25일 KT 위즈, 27일 LG 트윈스와 연습 경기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연습 경기는 이루어질 거라 보고요. 대표팀은 앞으로 3일 훈련, 1일 휴식 일정이고요. 3월 초 한국으로 복귀 후 훈련 후 일본으로 출국합니다. 그리고 9일날 호주전을 시작으로 WBC가 시작됩니다. 한국에서 빅리거, 그러니까 김하성 선수와 에드먼 선수는 합류할 거라 보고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20일 정도 남았는데 금방 지나갈 겁니다. 연습 경기하고 귀국해서 연습하고 고척돔에서 연습 한 이틀인가 하죠. 하고 일본으로 5일날인가 6일날 출국해요. 출국하고 하면 선수들은 진짜 금방 지나갈 거예요. 보는 우리도 그렇고요. 진짜 노력 고생한 만큼 진짜 좋은 결과 나오길 기대합니다.